다 엄마 깜짝 놀랐네. 이쪽으로. 응. 왜 이렇게 잘 타지? 앞으로. 출발! 빰빰. 빰빰. 왜 그쪽으로 도망가지? 빰빰. 야, 형아 기다린대. 빰빰. 빰빰. 그쪽으로만 가네. 빰빰. <laughs> 우리 지아 꽤 잘 타는데? 우와. 빰빰. 부딪혔다 꽈당. 빰빰. 어서 오세요. 빰빰. 빨리 와. 빰빰. 아, 어서 가야겠다. 형아 기다려. 빰빰. 야, 너의 그 킥보드 속도로는. 빰빰. <laughs> 진행 방향이 그쪽이 아닌데 재하야 어떡하니? 빰빰. 빰빰.